가난과 질병으로 고통받는 땅 에티오피아.
코미디로는 선배고요. 인생으로도 선배고 웃음으로도 선배고.
어디선가 들려오는 노랫소리를 따라간 곳에서 작은 소녀 자레투를 만났습니다.
밝고 명랑하고 아주 착할 것 같아요.
네.
예.
맑은 목소리만큼이나 밝은 아이.
노래 잘하네. 잘하네. 정말 잘했어요. 어쩜 그렇게 노래를 잘해? 어, 잘했또.
그런데 해맑은 모습과 달리 아이는 걷지 못했습니다. 거친 땅을 기어다니는 일이 일상이 된 듯 익숙해 보였는데요.
쓸 수도 없는 건가?
아.
일으켜보지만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지 서지 못하는 자레투.
아유, 어떡하니. 일어나질 못하는구나. 힘을 못 받는구나.
아이는 어쩌다 이런 아픔을 겪게 된 걸까요?
Waggaa mitte hospitaala yimare'na okkone woddanna faranje tuntichaanna hujjamman haba haroreessanna hujja'nimman ittane ise bashida faranjete bayye marranna le faranje natsa benatsa hospitaala yimartet yon agenjo ma diiqisse'na.
자레투뿐만 아니라
아이고, 이분도 또 다리가 또 이렇구나. 이거 왜 그래? 아이고, 지금, 아이고.
아빠의 발 역시 상태가 심각했습니다.
Lekka altekkerati kira uccana gorsana galgalana boojjeti fulaanne ayyareti ke huneetinite.
우리가 모르는 병이 참 많아요.
Maragino ገንዘብ ጥረኮነ ገንዘብ ጥረኮነ ሀኒና ኮነ ኪራኮና አልፌ ዋዲታነ
가난 때문에 치료조차 받지 못한 부녀.
아이고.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하니?
하루 한 끼를 때우는 것조차 힘든 형편에 아빠는 아픈 발을 이끌고 남의 집 밭일을 나가고 있습니다.
ሻዮነ ለኮ ሙጃንቂ አራኖች ቆቤ ኢታኖች ቆቤ አራኖች ቆቤ ኪራ ውጫን
하루하루가 막막한 삶이지만 자레투는 항상 씩씩한데요.
그래도 저렇게 또 돕네요.
비록 걷지 못해도 아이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해내고 있었습니다.
자기는 지금 어 마음대로 이렇게 저 걸어다니지 못하지만 이제 엄마가 시키는 걸 이제 어려운 가운데서 도와주고 있잖아요. 그릇도 씻고.
커피 껍질을 우린 물과 작은 빵 한 접시가 네 식구의 하루 식사. 이마저도 한창 클 아이들에겐 턱없이 부족한 양이기에 아빠는 커피 껍질 우린 물로 허기를 달랩니다.
Oosete marareteni anka anka itenne kadul oose goddite baaki anka ittasse itanno oosete marareteni.
아버지의 마음이고 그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부모의 마음. 본인 건강보다 저 자식들 건강을 더 챙기려고 그러잖아.
어떻게 해야 이 가난에 마침표를 찍을 수 있을까요? 자신의 아픈 발보다 걸을 수 없는 딸이 더 가슴 아픈 아빠는 매일 이렇게 딸에게 바깥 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다가 미소 짓다가 또 이 저 다리 보면은 아, <laughs> 저거 봐, 저거 좀 봐. 어떻게 저거를 걷고 있을까 싶어. 아.
아빠의 헌신적인 사랑이 자레투의 밝은 마음을 지켜주는 것 같은데요. 힘든 현실 속에서도 아빠와 딸은 매일 희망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Magano nagaa utetteni nagaa utetteni galatate
희망을 노래하는 자레투의 꿈을 지켜주고 싶었습니다. 더는 가난에 짓눌려 고통받지 않도록 이 가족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었는데요. 이런 간절한 바람은 많은 이들의 사랑으로 자레투 가족에게 전해졌습니다.
자레투의 사연을 보고 많은 분들이 이제 후원에 동참해 주셨는데 덕분에 많은 변화를 맞이한 자레투의 최근 근황이 도착했다고 합니다. 같이 영상 보실까요? 네. 어? 제, 제 앉아있는 애가 자레투인가 봐요. 저렇게 컸네.
아유, 저렇게 변했어요?
와.
아이고, 얼굴도 어른 티가 이제 나기 시작했어요. 예. 후원을 통해서 병원에 가서 진단을 이제 받았지만, 그러니까 다리는 선천적 장애라서 이제 치료가 어렵다고 해서 휠체어를 제공받았다고 합니다. 그 후로는 일상생활이 좀 편해진 것 물론이고 학교도 다니게 됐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가족들 역시 집과 생계를 위한 이제 가축과 바나나 묘목, 음식물 등을 지원받아서요. 전과는 다르게 굶을 걱정 없이 잘 지낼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예.
Ani yaanneke cherchiteni me'aaneke ke zammaranateni.
어.
Me'aaneke ke zammaranateni. Daawiti callaa galateeffata. Daawiti callaa galateeffata. Ankinna magata. Anke magena faayise kidaqabe. Aina wo galata lebe lebe samaribe. Mistille ati nagange fayyande nagangeta ani nagange ullonde icha.
자, 자네툰의 가족처럼 우리의 작은 관심과 후원이 간절한 아이가 또 있어요. 가수 에릭남 씨가 만나고 온 그 사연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프리카 우간다의 작은 도시 진자. 마른 풀더미가 가득 쌓인 곳을 지나 처음 마주한 광경은 다름 아닌 칼을 들고 일하는 아이들이었습니다.
어, 이게 멀리서 보고 올 때는 약간 애들이 놀고 있나? 막 그 생각 들다가 와서 보고 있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사탕수수라고 하죠? Sugarcane. 안녕하세요.
사탕수수를 베느라 정신없는 아이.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알만산. My name is Eric. How old are you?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Kumi n'esatu.
열세 살입니다.
Mwikinkola mwena kwina kola okuva kunkyo natuka eigulo saawa ikumi.
열세 살이 저렇게 칼, 큰 칼을 갖고 사탕수수를 자르고 있으니 저 나이 때 우리나라 같으면 칼 잡는 것도 위험하다고 그럴 나이인데.
손하고 발은 안 아파요?
Enumya ereeta n'amabaza.
가난은 아이들의 삶을 처참히 베어내고 있었습니다.
오.
엄청 날카로워요, 이게. 잘못하면 되게 쉽게, 아우, 쉽게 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털들이 또 아, 약간 어, 가시 같아요. 옷에도 이렇게 하면은 바로 옷에도 걸리고요.
도처에 위험이 넘쳐나도 누구도 보호해주지 않는 삶이 기가 막힐 뿐인데요. 아이들이 베는 사탕수수는 세상에 나가 달콤한 설탕이 되지만 아이들의 현실은 그리 달콤하지 않았습니다.
얼마 받으세요?
Anti era enkozi.
그러면 돈을 모아서 이래 어떻게 하세요?
Yalisigala wona naterekaku ebindi.
매일 여덟 시간씩 고된 노동으로 받은 대가는 고작 우리 돈 구백 원 남짓. 그 돈으로 두 동생과 함께 먹을 식량을 마련하는데요. 세 식구가 먹기엔 턱없이 부족한 양. 하지만 굶지 않고 한 끼라도 동생들을 먹일 수 있어 다행입니다. 동생들을 지키려는 절박함으로 버티고 있는 소년.
그릇이나 그 생활 도구가 너무 열악하기가 짝이 없어요.
예, 예. 너무 열악해요. 위생도 되게 걱정됩니다.
네.
예.
알만자니는 그렇게 부모의 빈자리를 채우고 있었습니다.
Iwe toli aja kwisomero. Ndalumako. Ndapita ikumi na ibiri.
동생의 말에 표정이 어두워지는 알만자니. 결국 또다시 일터로 나왔습니다.
Lwakuba kifo kitono.
벽돌, 아, 벽돌 만드는.
아, 저거는
저는, 야, 저거는 진짜, 네.
시골에서 어른들이 하는 건 봤어도 애들이 하는 건 처, 처음 봅니다.
알만자니가 짊어진 삶의 무게가 너무도 버거워 보이는데요.
Ayinza okutambula yaja wataidi. Nina okubeezaawo baganda bange. Kyendowooza nte nkola n'amaanyi tipowa.
교육만이 이 지독한 가난에서 벗어날 길이라는 걸 알기에 알만자니는 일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아이의 희망이 꺾이지 않도록 여러분이 손을 내밀어 주세요.
열세 살이면 우리나라로 치면 초등학교 육 학년인가요?
네네.
정말 어린 나이죠. 그런데 두 동생을 책임지며 매일 고된 노동의 현장에서 일을 해야 한다는 게, 아, 진짜 마음이 아픕니다.
여덟 시간 그 중노동을 해서 구백 원,
구백 원, 달랑 구백 원. 예.
겨우 어, 목숨을 이어갈 수 있는 어, 식량밖에 안 되는.
음. 하루 벌어 하루를 먹고 사는 힘겨운 현실 속에서도 교육만이 이 삶을 바꿀 희망이라는 걸 저 작은 아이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때문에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동생들만은 그 교육의 끈을 놓지 않도록 정말 아등바등 애쓰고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조금씩 모아 전달한다면 충분히 아이가 일터가 아닌 학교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아이의 간절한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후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저 어린이들이 학교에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많은 분들이 좀 따뜻한 손길을 보내주셔서 십시일반으로 도움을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
음.
Now I'm wondering if I.